오늘도 운동혜연.
자, 매트 끝에 쓴 상태에서 팔 위로 만세, 천천히 밑으로 손을 짚고 앞으로 걸어가기. 자, 플랭크 자세에서 무릎이 바깥쪽으로 팔꿈치 닿는 느낌. 10번 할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반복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무릎을 구부린 상태로 엉덩이가 뒤꿈치에 닿게끔 스트레칭, 아가 자세 해줍니다. 다음은 팔꿈치를 바닥에 댄 상태로 한 발 뒤로 뻗고 반대쪽도 뻗어서 플랭크 자세를 만들게요. 이 상태로 옆으로 비틀어주기. 트위스트 플랭크. 10번 반복할게요. 셋, 꽉꽉 배 비틀어주시면서 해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여기서 30초 버티기. 시작. 지금 말을 못하겠어. 자, 15초 남았어요. 자, 5초. 4, 3, 2, 1. 다 했다. 자, 엉덩이 뒤로 한 번 더 스트레칭. 이제 양손을 짚어서 어깨 너비만큼 벌려주시고 다리를 뒤로 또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요. 한쪽으로 오른발 바깥쪽이 바닥에 닿게, 반대쪽은 이렇게 포개줘도 되고 앞으로 짚어주셔도 괜찮아요. 이 상태에서 몸통에 힘을 꽉 주고 밑으로 up, 다시 밑으로 내려갔다가 up. 몸의 옆 라인에 힘이 들어가는 거 느끼시면서 5번 더. 넷, 셋, 둘, 마지막 구부려서 한 번 더 스트레치. 팔의 힘도 완전히 빼주세요.
자, 이제 반대쪽 다시 준비. 어깨 너비로 손 피고 피고. 이제 반대쪽으로 왼발 바깥쪽이 닿게 그 위로 발 포개기. 아니면 앞쪽으로 두셔도 괜찮아요. 10번 시작. 밑으로 up. 종이 힘주고 끌어올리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오케이. 이제 딱 플랭크 30초만 더 하고 오늘 복부 운동을 끝내겠어요. 자, 피고 5초만 쉬었다가. 자, 준비. 셋, 둘, 시작. 10초. 리얼 사운드다. 자, 5초만 화이팅. 넷, 셋, 둘, 오케이. 양손 가슴 너비로 손 짚어서 쭉. 코브라 자세 스트레칭. 자, 엉덩이 뒤로.